이천십오 년 유월 십사일 일요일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나루토 숨바꼭질 아시아맵! 과연 아시아맵에서 펼쳐지는 고래 패밀리의 숨바꼭질 대향연, 울산큰고래는 고래 패밀리를 전부 빠르게 찾을 수 있을까요? 갑니다. 바로 갑니다. Let's go!
Go!
얘들아, 여기가 어디지? 길을 잃었어. 이 맵 되게 커 보이는데. 오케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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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Let's go, go, go!
Go, go, 화이트 파워.
으. <laughs> 다들, 다들 다 어디 갔나?
아, 찾을걸요, 오늘 하루 종일.
저거 찾을 거예요, 진짜.
허, 허, 허.
어, 찾으실 건데.
이거, 이거 찾다가 이거 저녁 드시러 집에 돌아가셔야 될지도 모릅니다.
편집 엄청 할걸요?
저녁 먹었다.
이럴 수가.
못 찾을 깹니다.
이거는 이 게임은 독일형이 강세라서.
찾았다.
에이, 뻥치시네.
이거 아니야?
어?
어, 어?
이거 아니야?
에?
뭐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데요.
이상한데? 이상하게 생겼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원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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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 녀석.
아, 머리, 머리, 죄송합니다.
감히 어? 수행 중인데.
잠깐. 잠깐, 이거 의자 아니야? 야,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나와, 나와. 걸렸어, 걸렸어. 나와! 어?
와, 잘했다.
딱 걸렸어. 나와. 나오라고, 멍청아. 레아이다이야?
잘했다.
아, 레아이다이네. 와.
레아이다이 아웃. 레아이다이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도.
아웃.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내가 바로 찾았지?
이제 형이 실력이 늘었다는 거죠.
어... 내 눈썰미가 장난 아니라니까. 딱 보면 안다니까. 딱 보면 알아. 찾았다.
야?
<laughs> 너무 대놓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두 개. <laughs> 야, 아니 뭐야 이게 뭔 조화야?
아니, 딱 어울리지 않아요?
어? 아니 멍청아, 이게 어디 와서?
개그 욕심내네. 개그 욕심냈어.
야, 이게 어디 와서? 야, 또 트롤하네.
<laughs>
두디
아,
두디가 트롤을 하고 있어.
두디. 아웃.
아우.
벌써 아웃 되면 안 되죠.
뭐 찾았는데 찾았는데 어떡하라고 나보고.
오,
야, 이렇게 숨었는데 내가 어떡하라고.
야, 오늘 자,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아마 지금 러닝 타임이 아마 한 십 분쯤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아니요, 아니요. 팔 분쯤. 팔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뭐, 그, 재생, 그 하는 거 이제 재생 시간이 나와 있으니까 어, 몇 분쯤에 끝나겠구나 이제 유추가 가능한데, 어, 보시는 분들 아마 팔 분쯤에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음, 자, 이제 대충 이제 한 삼 분 정도 지났는데 오 분 안에 다 끝내버리겠습니다. 어, 오늘 애들 퀄리티가, 어, 뭐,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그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액자에 한 명 있을 거야. <laughs> 긴장하라고.
심장 쿵덕.
잠깐만. 야, 초코해용이 여기 왜 있어? <laughs> 야, 초코해용인데 왜 수류탄이야, 미친.
아, 뭐야, 쟤. 아,
아, 너무 쉽다.
아, 독일이 형이 끝났어 벌써?
아,
아, 너무 쉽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이지 모드야?
아, 오늘 너무
어.
아, 하드하게 가요, 하드하게.
이지하다. 야, 야, 나, 나 그러면 카메라로 할게. 아이디 안 보이게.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야, 독일이 한 번 더 기회 줄게.
아, 그럼 제대로 한번 숨어볼까요?
어, 오케이. 두디 기회 한 번 더 줄게.
오케이.
레아이다이 한 번 더 기회 줄게.
아, 감사합니다.
야, 내가 이제 진짜 카메라로 해가지고 아무도, 어? 아이디 안 나오게 할 거야. 그리고 난 바로 찾았어. 너 일로 와. 화투 일로 와. 똥 일로 와! 나와.
삼 점 일로 와!
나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지금 공간 있어. 옆에 있는 액자엔 공간 없는데 여긴 공간 있어.
<laughs>
나와.
아, 진짜 자연스럽다, 진짜.
누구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예, 예, 예.
다시 해봐.
감사합니다.
다시 해봐. 아, 너무 쉬워. 어? 내가 장난 아니야.
저기에 왜 똥이 들어있어?
이거 이상한데? 나 액자 찾기 전문이야. 어? 액자로 하는데 지금 바꾸는 게 좋을 거야.
Holy Jesus Christ.
제길.
액자에만 연먹, 연먹힌지.
바로 나온다. 바로 나온다. 답, 바, 답이 나온다, 이제.
와, 잘 찾으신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니네. 머쓱머쓱. 이게 아니네. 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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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가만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형, 아.
야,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아, 이거 모르고 이 키 돌렸어. 아.
아, <laughs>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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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한번 기회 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그냥.
아, <laughs> 야! 오, 왈도!
아, 진짜.
야, 니가 안 움직였으면 나 진짜 몰랐다. 와, 이거
아, 내가 왜,
아,
진짜 몰랐다.
이 키가 왜 눌려? 아.
와, 이거 진짜 얘가 안 움직였으면 나 진짜 몰랐어.
우와.
기회 주시면 안 돼요? 아.
오, 아, 알았어, 오케이. 한 번만 기회 줄게. 와, 진짜 몰랐어.
아, 나 이 키가 왜 눌려? 아. 아, 빨리, 빨리 딴 거 해야겠다.
큰일 날 뻔했어.
완전 도박이다. 와.
저를 찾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최대의 위기였어 방금. 저기 하늘 위에 떠있는 사람 누구야?
화투팩 아닐까.
저 변신하고 있어요.
아, 그래.
아,
저도 지금 변신 중입니다.
아, 변신 준비 중인가요?
마법소녀물 보면 그런 거 기다려줘야 돼.
자전거 아닌가? 자전거?
저, 저 잠시만요.
왈도 일로 와.
아, 잠깐. 아, 이제 이제 하고 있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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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찾아보세요.
대충 할게요.
뭐 방금 저펄이냐? 병, 저펄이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한수용.
찾아보세요.
찾았다.
저도 잠시만요.
누구야? 야, 싸울래? 야, 나와. <laughs> 두디 진짜. 아, 두디 오늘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야, <laughs> 뭘 뭐가 맞아, 미친.
얼추 맞지 않아요? 맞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야, 야, 채팅창에서 진짜 아닌가 나와. <laughs> 진짜 아닌가 나와. 야, 어, 이게 어디를 봐서 진짜야. 두디야, 내가 한 번 기회 줬지.
예. 야.
거기 기다리고 있어. 진짜 이게요. 방송 시작하면 두디가 트롤짓을 하고 있어. 기회 한 번 더 줄까? 아니면 거기서 끝낼래?
두루디 아웃.
형 잠시만요.
딱 한 번만 더.
야, 나무 나와. <laughs> 방금 움직인 나무 나와. 야, 딱 걸렸어. 어? 그새 움직였어.
<laughs>
<laughs> Just person이구만.
저 아니요.
여기 이 중에서 제일 이상한 나무를 고르면 되는 거네. 근데 여기서 제일 검은 나무가 얘밖에 없네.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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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아, 괜히 수정하다가 낭패 봤네.
<laughs> 야, 두디랑 레아이다이 한 번씩 기회 더 줬으니까 너희들은 끝났어.
아,
아, 그렇구나.
두루디
야, 레아이다이 아웃.
아웃.
어, 방금.
진짜 내가 이걸로 버티는 것만은 대, 대단하다.
두디야.
음.
야, 공중에 떠있지 마.
잠시만, 이거 수정 중이에요.
두디.
공중에 떠있지 마. 헷갈리니까. 두디야. 뭔데 뭘로 버티길래 그러는데?
아이고 형님 팔 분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야, 내가 따라다니지 마.
아이고, 아이고.
뭘 아이고 아이고야. 어?
아니요?
I we go.
여기 있나?
Cause I we go.
<laughs>
전력을 다해주지.
전력을
수박, 수박인가?
있어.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진다.
뭐지? 아, 이상한데? 없나? 어떻게 지금 십 분 지났어.
<laughs>
<laughs>
못 찾으셨네요?
아, 이거 어렵다. 아, 뭐야?
저희는 하드코어였습니다, 애초에.
저,
뭐지?
제 쪽 좀 많이 왔다 가셨 하셨네요.
어?
하드, 하드코어였나?
<laughs>
나는 아닌데.
하드 모드입니다.
<laughs>
뭐야, 이거 동그란 거 왜 저게 찝히지? 저거 뭐야? 저거, 이거 뭐지, 안에?
저 뭐예요, 저거?
아니야, 몰라, 몰라.
뭐야?
뭐지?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나선력이야?
방금 바나나가 움직였던 것 같은데?
바나나의 운명은.
하나 때려봐요.
과일.
아, 바나나 아니야, 바나나 아니야.
<laughs> 불쌍한 바나나.
수박인가? 수박도 아니야, 수박도 아니야.
불쌍한 과일들.
다 부숴버릴까?
에?
어,
안 돼, 안 돼.
어, 어.
어.
못 찾으시네요?
난 왜 딱 보이지? 저게? 고래형 방송으로?
아, 진짜?
어.
뭐가 보이시는데요?
오, 오. 아, 여기 풍, 풍경이 좋다.
<laughs>
<laughs>
난 집안에 있어서 안 보여 아무것도.
나도 방이라서 안 보여.
그걸 왜 말해?
아, 뭐 말해도 뭐 그거는.
<laughs>
소리가 들려. 소리가.
이 둘 중에 하나인가? 이거, 이거 진품 명품 한번 해야겠는데?
말해도 못 찾으셨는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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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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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둔.
두두둥 뚱뚱 뚱 두두둥.
뚠뚠뚠뚠.
어, 피가 나오는 것 같아.
뚠뚠뚠뚠.
아, 아니구나.
나무 튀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흠.
나무를 왜 튀겨요?
여기 아닌 것 같아.
찾아주세요.
<laughs> 아, 조용해. 찾을 거야, 임마. 아, 맵이 이렇게 넓어.
응. 아니요. 고령 지금 왔던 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여기 왔던 데다.
간판이.
내가 안 갔던 데가 있나? 내가 안 갔던 데가 있니?
아, 있으시죠.
아, 진짜?
안, 있죠.
내가 안 갔던 데가 있어?
네, 형 안 갔던 데 많아요?
여기도 안 왔어요.
아하, 이거 참.
그러면 그 정도면 맵이 넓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똑같은 데인데 좀 약간 아. 숨겨져 있어, 뭔가.
아, 숨겨져 있다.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약간 삐뚤빼뚤해요, 길이.
빼뚤빼뚤해?
나는 되게 바다가 보여.
어?
여기가 어디에 숨었지, 여기?
응, 그래, 그래. 바다가.
어, 여기 배도 있네.
배도 있어.
팩으로 돌아다니고 있는데.
찾아 주세요.
<laughs>
찾아달라니까요.
미친, 야, 야, 조용해, 야. 이 자식 이거 노래 부르면서 이거 방해하네.
좀비야, 좀비.
이 녀석이 집중력을 흐트리고 있어, 이 녀석.
<laughs>
어, 받아버릴까 보다. 어? 아, 아닌가?
뭐지? 방금 축지법 쓰신 건가?
아, 왜 또 여기야? 야. 액자 있을 건데, 분명.
네.
<laughs> 아, 고래 형님 액자에 뭐라 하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 여기 달마도가 왜 있지? 달마도 아닌가? 달마도 아니구나. 아무튼 약간 이상한데 이거?
아하, 아이고.
어?
아이고.
오, 괜찮았네. 오.
얼쑤.
설마.
얼쑤.
설마.
얼쑤.
저거,
얼쑤.
아이고, 그 총소리가 아주 가깝구만.
어, 어?
아하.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원래 움직이는 거구나.
얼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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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어, 뭐야! 어, 어, 아, 다시, 어, 다시 돌려주세요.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런 미친! 야!
벨도 형이야.
<laughs> 야, 이거, 이게 뭐야!
내 옆에
아, 왜, 아, 왜, 왜, 왜 그러세요?
어, 와, 소름이다.
이렇게 세워주세요.
어디야?
한 가정의 가, 추억에 담긴 물건입니다.
잘했다.
어, 뭐야? 나 내가, 내가 걸린 줄 알았는데 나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햄 그 총 막 난사시면 안 되는데 그.
<laughs>
아이고.
알벨도, 알벨도 아웃. 알벨도, 아, 야, 나, 나와. <laughs> 액자 나와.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이건가? 이건가?
가까이에서 들려.
이거 아닌가 보네.
햄, 한번 했으면 됐지 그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 뭐야, 이거 뭐, 어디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런 미친.
어, 가, 가셨다.
타로.
아, 이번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타로 뭐지? 타로 내가 한번 봐줬다고 지금. 어? 아, 내가 아까 놨던 거구나. <laughs> 타로. 어? 이거 게리건의 이 손속이.
<laughs> 왜 그러시네?
이런 미친.
<laughs>
아. 아. 아, 진짜.
와, 한 명 더 있었으면 완전 당구장 그거야.
와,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야, 나도 몰랐다, 저거.
아, 나 뭐 진짜 몰랐네.
야, 뭐야? 조로야? 삼돌이야.
삼도류. 아, 저 게리건만 없었으면 나는 계속 살아남았을 거야.
게리건이 역시 이게 짱이야. 이걸로 찾아야겠어.
야, 근데 나 얼떨결에 걸렸어 갑자기.
<laughs>
잘 숨어 있었는데.
그니까. <laughs> 저거 뭐야? 야, 야, 누구 뭐야 이게 돼질래?
뭐지?
아, 형 구경하려고.
야, 뭐야? 오십 미터 그거있냐?
<laughs>
빨리 불러와 빨리.
야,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성장해.
그들에게 잡아먹히는 두려움.
생김새는 샤킬 오닐인데.
어, 태곤 타이탄.
샤킬 오닐인데.
야, 생긴 거 봐.
생김새?
아, 미친놈이 구경을 저렇게 <laughs> 구경하려고.
아, 뭐 구경을 저렇게.
아, 나 진짜 골 때리네.
찾아줘요.
아, 이 박스 중에 하나 아니야 이거?
찾아줘요.
에이, 설마 그렇게 했겠습니까?
있어요, 저. 힌트 드릴까요?
아니 아니 필요 없어. 난 찾을 거니까. 자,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뭐야, 타로 또 죽었어?
어, 타로 죽었어.
이야. 나보다 빨리 죽은 사람 자살하자.
<laughs> 뭐지?
아니, 난 얼떨결에 걸렸다니까요.
뭐 성장
나도요. 나도 얼떨결에 걸렸다니까요.
티피 해보세요.
예.
티피 해봐야지.
저 되게 대놓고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원래 있는 거구나. 대놓고 있다고?
<laughs>
저 이거?
왜, 왜 사무장 따봉이야?
아, 아니 형 이걸 못 찾으시네요?
이게
뭐?
야, 야, 니네가 해봐. 어? 야, 이거 진짜 자기가 해봐야 돼.
그래.
해봐야 알아.
찾는 사람은
이거야?
어, 찾는 사람은 몰라.
잘 모를 거야.
니네 카스 소스 해봤잖아.
진짜 몰, 진짜 몰라요, 형?
카스 소스래. 카스 그걸 아, 아니, 아니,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아직 거기로 안 간 거 같아 내가.
뭐지? 이거 이건가?
정 어려우시면 못 찾겠다 깨꼬리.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꾀꼬리 안 쓸 거야.
춤, 춤추면서 나와라.
지금 내가 열성을 다해서 찾고 있어. 뭐야, 잠깐만.
좀 꼬불꼬불하다 여기.
저요.
나 되게 외로워.
형, 제 근처에 오시면 소리가 날 거예요.
뭐예요?
소리가 난다.
오세요.
오세요.
나는
오세홍?
아, 저펄 저펄 좀 뭐, 좀 빡치게 하네. 어? 어, 이 자식 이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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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의 국지도발급이야 이거.
안 되겠어,
어? 어, 포격도발급이야. 뭐지?
이걸...
뭐길래 그러지?
이걸
지금 계속 지금 게리건으로 쓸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걸리고 있어.
이거
왜 자꾸 리거래?
어, 여기 안, 여기 좀, 좀 생소한 곳이야.
나진이 이겨?
나진이.
잠깐만, 여기 아니야? 여기. 뭐야 이거? 알, 알베도 여기 왜 있어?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자.
궁금하다, 모장이 어디 있는지. 나 못 봤어.
야, 여긴 내가 안 왔던 곳이잖아. 이런 데가 있었구나. 야, 진짜 누, 누군지 몰라도 진짜. 야.
뭐야 저거.
아유, 저런 걸 해놔.
뭐야 저거. 저 쿰척쿤 뭐야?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어, 베지터 뭐야 저거.
베지터. 야, 지금, 야, 지금 아직 발각 안 된 사람.
저요.
저요.
왈도랑 저펄.
세 명, 세 명 남았어.
왈도랑 저펄 또 누구? 독일이?
네.
아, 독일이 왜 맨날 마지막에 남지?
저 형이 이런 거에 강세자.
처음에 봐주면 안 됐었어 역시.
그니까 독일이 그냥 초코에몽에서 끝냈어야 됐어.
네.
초코에몽.
이거 런타임 한 삼십 분 나옵니다.
아, 아닙니다. 지금이 이십 분이네 벌써?
아, 힌트 드릴까, 힌트?
런타임 삼십 분 나옵니다.
아, 이런 매친.
어우, 무서워.
뭐야, 저풀이 뭐야, 궁금해.
힌트 드릴까, 힌트?
아, 힌트 한번 줘봐.
바다요.
등잔 밑이 어렵다.
아, 하하하하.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전 바다가 보입니다.
왈도쿠는
말 그대로 등잔 밑이
저는 형이 보여요.
저도 형이
<laughs>
<laughs> 그냥 하면서
나랑 같이 있었는데 아까.
다시 올라가봐.
에?
야, 이거 감쪽 같네. 어?
아,
야, 이 친구 이거.
아, 이거 걸렸네 이거.
야,
어, 귀엽네.
야, 이거.
저거 요게 아니야, 요게?
눈깔까지 눈깔까지 넣어놨네 이거.
요게, 요게.
이거 요괴워치 아니야 이거? 아,
일본 요게.
귀혼에서 봤었는데. 귀혼, 귀혼.
귀혼, 귀혼. 귀혼은 뭐지?
개...
이거, 이거 경기도 버스 타면 보이는 그거 있는데.
바다가 보인다라. 바다가 보인다라.
어어, 보인다.
바다가 보인다. 바다가 보이. 누가 바다가 보일까?
어, 바다가 보인다. C, C the sea?
오, 영어 좀 하는데.
아하.
어,
배 아닐까요? 배?
난 under the sea밖에 몰라.
야, 너는, 야, 너는 왜 지, 지금, <laughs> 야.
나도 under the sea밖에 생각 안 나는데.
뭐 하는 거야?
왜요?
사스케 찾아? 아, 레아이다 이 말이야. 너 말고.
뭐야, 호카게 되는 거야?
고령 날아다니시네.
어, 지금은 날아다니.
<laughs> 어, 어느 순간부터.
이제 슬슬 위기감이 온 거지.
아니야, 너무 길게 끌면 사람들 지루해져.
아, 그럼 움직일까요?
맞아.
어, 뭐야 이 나루토는.
아니, 아니야, 움직이지 마. 일단 움직이지 마. 나루토가 보인다라.
아니,
나는 왜 발견이 안 되지?
오, 되게 은근히 쉽나 봐, 저.
어?
맞아.
잠깐. <laughs>
건.
저거 뭐야?
<laughs>
<laughs> 고기다, 고기.
<laughs> 뭐야? 파동이 왜 일어나?
야, 관종 물고기냐?
<laughs>
줄여서 관물?
건물.
관물.
죽지도 않아.
저 스킬 쓴다, 파동.
야, 이거 어떻게 찾아, 미친놈아. 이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저 계속 뛰고 있었어요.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어딨어? 뭐야? 뭐야, 어디야?
야, 그러면 안 돼.
에?
여기다가 돌, 돌 한번 던져볼까?
어!
자, 여러분. 무, 무심코 <laughs> 던진 돌에
아!
물고기가 죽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죽었다.
수류탄.
뭐야, 나만 남은 거야?
자, 왈도쿤.
예.
투항하라. 넌 이미 포위됐다.
나니?
투항.
갈덴 가더라도 수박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수박이군.
<laughs> 들켰다.
<laughs>
들켰다.
야, 아까랑 똑같이 하면 어떡하냐? 어?
좀 다르지 않아요?
야, 이 창의성 제로인 녀석아.
좀
어?
와.
다른데?
아무튼 다 찾았다!
안 돼!
뭐래? <laughs>
<laughs>
오늘도 꾀꼬리는 듣지 못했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